연탄식빵, 연탄재 식빵, 치즈 연탄 식빵, 번개탄빵, 번개탄빵 종류가 세 가지니까 다른 연탄 식빵까지 합치면은 한 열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이게 얼마짜리예요?
이게 하나에 한 삼천 원 해요. 재료의 차이가 맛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할 정도로 좋은 재료를 쓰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것 같아요.
만드시는 것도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.
그 만드는 비용이 초기에 엄청 많이 들거든요. 줌을 제작하는 데만 천만 원이 들기 때문에 그래도 연탄식빵에 최대한 섬세하게 좀 비슷하게 만들어 보고 싶어서.
벽돌빵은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.
벽돌빵은 저희 집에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아마 저밖에 안 할걸요. 저는 이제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빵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. 이 빵이 나왔으면 좋겠다, 이 빵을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메모장에 항상 적어요. 거기 한 천 개는 적혀 있는 것 같아요.
너무 빵에 중독되신 거 아니에요?
빵이 중독이 돼야죠, 제 빵이라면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고양시에서 천구백팔십삼 브레드라는 빵집과 베이킹 랩을 운영 중인 김영인이라고 합니다. 팔십삼 년도 생이고요.
간판의 의미가 뭐예요?
제가 천구백팔십삼 년 생이기도 하고요. 제가 열아홉 살에 빵을 시작했는데 팔십삼 세까지 빵을 하고 싶다, 이런 의미를 담아서 이름을 지었습니다.
정확히 딱 그 나이 때까지만 하실 거예요?
그때까지 살아있기만 해도 뭐. <laughs>
그럼 어떤 빵을 좀 만드세요?
연탄 모양의 빵과 그 벽돌 모양의 페스츄리, 특이한 빵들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.
빵 좀 봐봐. 완전 연탄빵 같아. 연탄처럼 생겼어.
그냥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 보이고 너무 실제랑도 비슷해 보여서 다 사고 싶어요. <laughs>
좀 잊고 살았는데 돌아간 듯한 느낌? 보기가 어렵잖아요. 빵으로라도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. <laughs>
원래 항상 빵을 직접 다 만드세요?
또 아침부터 나와서 매일매일 만들고 있습니다. 주말 같은 경우에는 삼백 개에서 오백 개까지도 한 적이 있고요.
왜 연탄이고 왜 벽돌인 거예요?
세상에 없는 빵을 찾다 보니까 좀 더 특이한 빵을 찾게 됐고요. 예전에 이제 추억들을 생각을 하면서 이제 드실 수 있는 빵들이 뭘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
연탄과의 경우는 좀 기억이 있으세요?
연탄 배달도 많이 했었고, 좀 어렸을 때는 제가 다 연탄 담당이었습니다.
근데 그 연탄빵이 원래 그 전에도 약간 유행하지 않았나요?
연탄식빵은 제가 이 년 전에 대회 나갔을 때 처음 만들게 됐고요. 전국적으로 제가 교육을 해드려서 다른 분들도 많이 판매하고 계세요. 제가 혼자 만들려고 만든 빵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전파하고 있습니다.
지금 만드시는 이건 뭐예요?
그 탕종 반죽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식감 자체를 조금 더 쫄-, 쫄깃하고 좀 부드럽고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
아니, 왜 갑자기 쏘세요?
그 온도가 떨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한 번씩 온도를 올려주고 있는 중이에요. 호화가 덜 되게 되면은 반죽이 손에서 너무 질퍽거리는 반죽이 돼요.
좀 제일 힘드셨던 작업이 있으셨어요?
처음에 반죽을 만들 때부터 들어가는 재료 종류만 한 열세 가지 정도 되거든요. 그 열세 가지의 비율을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, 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바꾸는데 하나씩 잡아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.
어, 이게 어떤 가루예요?
쿠키랑 소보루 중간의 느낌의 크럼블이라는 건데 연탄 가루를 생각을 해서 만든 거예요.
비주얼상 좀 제일 비슷해 보이는 걸로 고르신 거네요?
그렇죠. 이것도 근데 만들 때 엄청 많이 버렸어요. 실패를 많이 했었어 가지고 한 번에 만들어지는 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.
좀 특이하네요, 틀도.
연탄 모양을 그대로 표현하기 위해서 구멍을 똑같이 비율에 맞춰서 좀 뚫어놨어요.
이것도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?
이 년 전에 대회 나갔을 때 시작으로 처음에 이제 개발해서
만드시는 것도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.
그 만드는 비용이 초기에 엄청 많이 들거든요. 줌을 제작하는 데만 천만 원이 들기 때문에
이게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다른 방식으로 할 수는 없었던 거예요?
대량 생산이 불가능하고 좀 더 디테일함을 살리기 위해서는 백만 원이냐 천만 원이냐 이게 선택에 놓였는데, 그래도 연탄식빵에 최대한 섬세하게 좀 비슷하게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게 연탄식빵에 들어갈 슈크림을 만들 때 쓰는 이제 커스터드 크림을 직접 끓이는 겁니다.
이게 얼마짜리예요?
이게 하나에 한 삼천 원 해요. 재료의 차이가 맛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할 정도로 좋은 재료를 쓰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것 같아요.
근데 그렇게 하면 단가 맞추기가 어렵지 않아요?
원가율이 높아지는 만큼 마진율은 적어지는 거니까 직접 이렇게 끓여서 하다 보면은 인건비도 더 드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거를 풀 수 있는 거는 아주 대량 생산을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쉽진 않은 것 같아요.
크림을 만드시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?
전분에 호화되는 온도를 지켜줘야 되고요. 체에 걸러서 이물질이나 다른 이제 바닐라 껍질 이런 것들을 좀 제거해 주는 거, 그리고 마지막에 바닥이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주는 거.
손목이 아프실 것 같아요.
스냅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야지 힘으로만 이렇게 돌리면은 팔 전체가 힘이 들어가고 리듬을 타면서.
얘는 반죽 색깔이 좀 다르네요.
다 타고 남은 연탄 재를 표현한 거기 때문에 하얀색으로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.
약간 연탄 시리즈로 계속 개발을 좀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연탄 식빵, 연탄재 식빵, 치즈 연탄 식빵, 번개탄빵, 번개탄빵 종류가 세 가지니까 다른 연탄 식빵까지 합치면은 한 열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부드러운 게 첫 번째였고 소스까지 먹었을 때 쫄깃쫄깃하고.
진짜로 재료를 안 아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안에서 크림 막 줄줄 셀 정도로 엄청 많이 담아주시고.
음.
기계를 엄청 큰 걸 쓰시네요.
미러팩을 해야 되니까 파이 롤러가 필요합니다.
장비가 비쌀 것 같아요.
비싸죠? 천만 원 좀 안 됩니다. 페스츄리 반죽이 안에 버터가 이제 층층이 겹겹이 들어가는데 버터를 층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기계죠.
몇 겹까지 만들 수 있어요?
겹이 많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. 벽돌빵 같은 경우에는 그 중간에 삼십육 겹을 만들고 있어요.
벽돌빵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.
벽돌빵은 저희 집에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아마 저밖에 안 할걸요?
음.
아무래도 일반인분들이 만들기에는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고, 이제 나중에는 누구나 쉽게 반죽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 중입니다.
좀 이쁘게 나오려면은 좀 어떻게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?
첫 번째부터 마지막 공정까지 틀어지면 안 되고 공정을 지켜줘야지 잘 나오고, 특히 이제 페스츄리 같은 경우에는 온도와 습도가 굉장히 중요하고요.
그럼 실패도 좀 하시고 그러세요?
틀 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그 모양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좀 까다로운 빵입니다. 십 퍼센트 정도는 항상 폐기가 있다고 보면 돼요.
아, 그게 봤을 때 좀 큰 차이가 있어요?
제 눈에서는 차이가 좀 크기 때문에 약간 용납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국산 다진 마늘로 한 거고요. 막 만들고 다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아, 너무 손이 다 너무 많이 가니까 그냥 이렇게 담그기만 하시는 분도 많아요.
왜 근데 그렇게 왜 안 하세요?
그냥 마늘을 제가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다진 마늘이 많이 그냥 남았으면 좋겠어서 그냥.
그래서 기계를 안 하시고 손으로 하시는 거예요?
아니 보통 다 이거는 손으로 해요. 그냥 제품의 퀄리티를 해치지 않는 방법이라면 당연히 빨리빨리 할 수 있고 좀 효율성 있는 게 좋겠죠. 이게 밀크 초코예요. 엄청 비싸요. 한 통에 육만 원인가?
그럼 빵들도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겠네요.
네, 저렴한 편은 아닌데 예약제를 운영하고 있어요. 예약을 해주시면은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로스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이익으로 챙기는 게 아니고 고객분들한테 할인을 해드리면 저도 좋고 고객분들도 좋고,
그렇게 해도 당일날 소진이 안 됐을 경우에는
이만 오천 원, 삼만 원 정도의 구성을 맞춰서 만 원 팩으로 혹은 만 오천 원 팩으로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. 마감 세일로요.
벽돌을 먹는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. 내가 돌을 먹는 거, 돌 딱딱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이런 빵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
결이 되게 엄청 많아. 몇 겹이야 이게 도대체?
음, 그러니까 바삭바삭.
응.
어.
맛있게 드세요.
하루 이제 매출이 삼사백이 나왔다고 치면은 얼마나 남아요?
빵으로 생각할 때 원가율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잡아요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로스율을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잡기 때문에 그 나머지 비용을 정산을 한 달 동안 해서 월세를 내고 다른 비용을 다 낸 다음에 순수익이 나오는 거죠.
당일에 다 판매를 해야.
그렇죠. 근데 빵이라는 게 로스가 없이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베이커리를 하시는 분들의 모든 고충이기도 하고 뭐 디저트와 빵의 적절한 비율을 맞춰서 판매를 하는 게 뭐 방법이죠.
언제부터 이렇게 빵에 흥미가 생기셨어요?
제가 뭐 열아홉 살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원래 어렸을 때부터 꿈이긴 했어요.
특별한 계기가 있으셨어요?
어느 빵집을 가서 슈크림빵이랑 피자빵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나도 이거를 맨날 먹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막연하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음.
슈크림빵이 특히 너무 맛있었어요.
그러면 처음에는 크림 들어간 빵으로 좀 시작을 하셨겠네요?
어, 그래서 아마 연탄식빵도 크림빵으로 내가 하지 않았나.
그럼 왜 이런 색다른 빵들을 만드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?
저는 이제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빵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. 이 빵이 나왔으면 좋겠다, 이 빵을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메모장에 항상 적어요. 거기 한 천 개는 적혀 있는 것 같아요.
너무 빵에 중독되신 거 아니에요?
빵이 중독이 돼야죠. 제 빵이라면.
진짜 하루에도 여러 번 드시겠어요?
하루 종일 빵만 먹는 때도 많죠. 어쩔 때는 그만큼 싫을 때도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베이글 컨설팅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한 반년 동안은 밥보다 베이글을 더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부산이나 이제 강원도나 제주도에서까지 연락이 온 적이 많거든요. 주요 도시에 제 빵이 손쉽게 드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제 목표예요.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죠. 이십오에서 이백육십팔 정도거든요. 가운데도 짜주셔도 돼요.
아, 가운데서.
더 짜주시면 돼요.
음.
사장님은 어쩌다가 빵을 하고 싶으셨어요?
이 연탄빵하고 벽돌빵이 저는 몰랐었거든요. 너무 재밌었어요. 그냥 그 즉시 바로 결정을 했거든요. 그 자리에서 아, 이거다 생각이 들어서 예, 대부도의 진정 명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기대가 되시겠어요?
칼국수를 삼십 년 가까이 하고 있거든요. 요식업 쪽에 오래 일을 하다 보니까 충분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좀 이렇게 교육 받으시니까 좀 어렵진 않으셨어요?
예전처럼 제빵하면 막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고 이제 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셔서
배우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?
교육은 하루 받았는데 하루 정도 하니까 이 빵이 이렇게 쉬운 거였나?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.
사장님이 원래 손재주가 좀 좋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렇죠. 똥손입니다, 저. <laughs>
예, 창업 비용 얼마나 드는?
상권이나 매장 규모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긴 한데요. 저희는 이억에서 삼억 정도를 측정을 해놓고요. 일억대에 소규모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그 시스템을 준비 중이에요.
음.
아직까지는 가맹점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몇 개가 더 늘고 수요가 됐을 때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드릴 분 있으면 뭐 손님 주셔도 되고.
아, 그럼 회원님들 드릴게요.
네, 회원님들.
어, 감사합니다.
네.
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? 아니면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?
좀 특이한 사람이라고는 생각하죠. 뭐 왠지 모르겠는데 남들이 생각하지 않는 것들을 좀 생각이 많이 나는 편이고요. 제가 만든 빵들을 판매도 하고 있고 그 빵을 드시고 재밌어 해주시고 맛있다고 해주시면은 보람되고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게 저의 뭐 특별함이지 않을까요?
앞으로 좀 목표가 있으세요?
유튜버로도 활동을 할 계획이고요. 전국적으로 가맹 사업을 좀 넓힐 생각이고요. 그 베이킹 연구가로서 제가 만든 빵들이 사 탄, 오 탄, 십 탄, 이십 탄까지 나오게 만들 생각이고요. 그 제품들을 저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다른 베이커리 사장님들한테도 다 공유하고 컨설팅 해드릴 예정입니다.
하실 게 너무 많은데요.
많죠. 그 궁극적인 목적은 두 아이의 아빠로서, 남편으로서 가정을 좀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.